빠른 시일 내에 야당과 협의해서 보완을 해 나가겠습니다. 평생 대접을 받은 일이 없는 서민들은 일부 특권층이 김영란법에 당황해하는 것을 통쾌하게 바라본다는 시중 여론도 잘 알고 있습니다. 지역구 숙원사업과 정책 재원 등을 위한 민원도 우리 새누리당은 더욱 투명하게 처리하겠습니다. 부패 청산에는 누구도 예외일 수 없다는 것이 국민의 준엄한 명령이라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다른 얘기입니다마는 우리 새누리당은 여러 기관에서 실시하는 산하 조직에 대한 각종 명목의 감사와 조사 과정에서의 강압과 고압적인 자세, 불합리한 중복 감사와 조사, 과도한 별건 조사와 감사에 대해서 이를 개선하는 강력한 방안을 마련할 것입니다. 이번 국정감사 때부터 새누리당 국회의원들이 먼저 달라지겠습니다. 혹 있었을지도 모를 고압적인 감사 자세를 고치겠습니다. 각급 기관의 감사와 조사 문화의 문제점을 지적을 하고 개선점을 마련하겠습니다. 저는 국가 안보에 대해서는 초당적인 협력을 하겠다고 하신 더불어민주당의 김종인 전 대표님과 북은 미사일 대신 평화 메시지를 보내야 한다고 말씀하신 국민의당 박지원 비상대책위원장님께 안보를 위한 소중한 고언을 해주신 점에 대해서 특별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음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북한이 핵도발을 연이어 하고 있고 SLBM까지 서슴지 않고 발사하고 있으나 일부 정치인들이 안보 문제를 정략적 편가르기 수단으로 이용하고 혹은 양비론을 넘어서 북한 당국이나 주변 관련국이 오판할 수도 있게 접근하는 것은 매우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야당에게 제의합니다. 사드 배치와 사이버 테러를 포함한 안보 현안과 안보 예산, 안보 관련 법에 대해서만큼은 국가적 차원에서 초당적으로 협력하는 것을 국회의 새로운 전통으로 만들어 나갈 것을 제의합니다. 총리를 비롯한 안보 장관들은 안보 협력을 위해 여당뿐만 아니라 야당 지도부에도 북한과 테러 등 안보에 관한 정보를 적시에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사드는 철저하게 북핵 방어를 위해 신중하게 검토된 대안으로 현 단계에서 택할 수 있는 최상의 핵 방어 체계입니다. 사드 배치는 순전히 북한의 전격적인 핵실험과 미사일 도발로 인해서 촉발된 사안이라는 점을 우리 모두가 망각해서는 결코 안 될 것입니다. 사드보다 더 좋은 방안을 제시해달라고 요청했지만 어느 누구도 아직 이것에 대해서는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참으로 안타까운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우리 국민은 고약한 형제를 이웃에 둔 죄로 어느 지역은 포 사격장이, 어느 지역은 소총 사격장이, 또 어떤 지역은 많은 군부대가, 어떤 지역은 미군 기지가, 어떤 지역은 군 비행장이 전략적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 지역 주민들이 지금까지 겪고 있는 불편함은 이루 말로 다 형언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이 나라에서 태어난 우리가 겪어야 할 우리의 서글픈 숙명입니다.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 안보를 위해서 이 받아들이기 힘든 현실을 대승적 결단으로 오직 애국심 하나로 받아주실 것을 눈물로 호소합니다. 간곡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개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개헌은 정치 문제가 아니라 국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나라 전체의 미래가 걸린 문제입니다. 개헌은 더 이상 이 나라 정치에서 특정 정권이나 특정 정당들이나 특정 정치인들이 주도해서 추진하는 정치헌법, 거래헌법, 한시헌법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국민이 주도하고 국민의 의견이 반영된 반영구적인 국민 헌법을 만들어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인 소신은 있을 수 있으나 제로베이스에서 시작해야 하겠습니다. 안보와 민생과 경제의 블랙홀이 되지 않도록 기준과 방식을 먼저 명확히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학계에서부터 논의를 시작해서 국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장을 만들고 정치권의 합의에 의해 추진하는 방법과 일정을 투명하게 제시해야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현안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 올리겠습니다. 일부입니다. 지극히 일부 정치인이 현금은 곧 표라는 정치적 계산으로 청년들에게 현금을 나눠주고 있습니다. 무분별한 인심쓰기이고 정치적 의도를 갖고 하는 인기 영합용 무상복지입니다. 생산적 복지가 아닌 퍼주기식 복지는 결국 나라를 구렁텅이로 몰고 갈 것입니다. 재정 자립도가 낮은 절대 다수의 지자체에서는 도저히 시행이 불가능한 황제 정치 노름입니다. 국민 여러분, 선거 때마다 단지 표를 얻기 위해서 미래 세대의 돈을 훔쳐서 무상복지를 실시하겠다는 일부 정치인의, 극히 일부 정치인의 이러한 경솔함의 회초리를 국민 여러분들께서 들어주셔야 합니다. 이것은 마치 뭐와 같냐면 어르신들을 상대로 해서 이 약을 먹으면 아프지도 않고 이 약을 먹으면 늙지도 않고 만병통치약이라고 속여서 파는 것과 같은 부도덕한 정치행위라고 저는 단정하고 싶습니다. 국민을 우습게 하는 인기영합 정치입니다. 이런 정치를 하는 사람들 국민들께서 꼭 심판해 주십시오. 오늘날 일부 지탄의 대상이 되고 있는 기업인이 이끄는 대기업은 사실상 정부가 과거에 정책으로 밀어주고 정부와 국민이 담보가 되어주고 정부와 국민이 보증을 서주고 그리고 제 초등학교, 중학교 시골 친구들이 그 시절에 만났을 때 봐보면 잠 안 온 약까지 먹어가면서 밤늦게까지 쇠를 깎고 밤새워서 미싱을 돌려서 일으킨 그러한 기업들이 적지 않습니다. 일반 국민들의 피와 땀과 눈물과 그리고 그 회사의 수많은 유능하고 부지런한 직원들이 밤낮 없이 뛰어다닌 덕분에 오늘의 기반을 잡은 사실상 국민기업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입니다. 그런데도 일부 대기업들은 아들, 손주, 증손주, 친인척 등이 차린 회사를 넓히고 키우려고 하고 있고, 그래서 중소기업 업종으로 골목 상권으로 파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일부 대기업의 이런 무분별한 확장은 진정으로 자제되어야 합니다. 빵집까지, 콩나물 시루까지, 통닭을 가정집 배달하는 것까지 대기업들이 차고 들어온다는 것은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수천 개의 옷가게와 작은 분식점까지 문을 닫게 만드는 작은 도시의 대형 쇼핑몰 무차별 확장은 제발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대형 마트, 대형 쇼핑몰 때문에 동네 가게들이 장사가 안 돼서 저녁이면 일찍 문을 닫고 불을 끄고 들어가는 바람에 요즘 중소도시 골목이 캄캄하게 어둡다는 사실을 대기업을 경영하신 분들은 꼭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만큼 서민들, 소상공인들의 마음이 답답하고 어둡다는 사실을 대기업을 경영하시는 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일부 대기업 경영자들의 무분별한 탐욕은 법으로, 제도로 막아야 합니다. 특히 중소기업과 소상공인들에게 피해를 주는 행태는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새누리당은 국민 기업이나 다름없는 우리나라 대기업이 서민과 중소기업, 소상공인들의 업종을 침범하는 것에 대해서 다양한 방법을 모색해 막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그러나 일부 정치권의 대기업 정책은 대기업을 공공의 적으로 모는 불합리하고 위험한 내용이어서 적잖게 우려가 됩니다. 일자리를 만들고 대기업의 횡포를 막고 경제를 활성화시키기보다는 민생과 무관하게 지배구조에 시비 거는 사실상 대기업과 권력 투쟁을 하는 방향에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걱정입니다. 극소수 부자 대 대다수의 서민의 대립구도를 만들어가는데 더 급급한 그러한 모습에 안타까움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이것은 반기업 정서를 부추겨서 결국 표를 모으겠다는 매우 의도적이고 정략적인 정치 선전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규제를 푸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과도한 규제 입법을 만들어서 결과적으로 경제 불확실성을 키우고 기업하기 싫은 나라, 그래서 투자하기 싫은 나라, 그래서 해외로 회사를 이전하고 싶은 나라로 만들겠다는 거 아닙니까? 결국 일자리를 없애서 취업도 안 되게 하고 내수도 경기도 위축되게 하는 반기업, 반경제 활성화, 반일자리 정책을 펼치자는 거 아닙니까? 일자리를 늘리고 노동자의 오랜 숙원을 해결하고 기업하기 좋은 경제 활성화를 위해 발의한 노동법을 야당은 도대체 왜 반대만 하고 협조를 안 해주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노동법이 박근혜 정부와 새누리당이 주장한 대로 좋은 결과를 내게 되면 그 혜택은 새누리당이 아니라 국민이 전부 보게 됩니다. 만약 잘못된 결과를 초래하면 대선에서 이 정권을 심판을 해달라고 여러분들이 하면 됩니다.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파견 근로자법은 청년보다는 중장년의 절박한 일자리를 위한 법입니다. 총장년층 일자리를 대대적으로 만들고 뿌리 산업 분야와 중소기업 구인난을 해소하기 위한 법입니다.
근로기준법은 휴일 근로를 연장 근로에 포함하는 등 근로시간을 단축하고 유급휴가를 적립이 가능하게 해서 근로시간 저축 휴가제를 도입하는 것입니다. 고용보험법은 실직자 재취업을 지원함에 있어서 실업급여를 평균 임금의 50%에서 60%로 올리는 것이고, 지급기간도 현재 90일을 120일로, 240일을 270일로 늘리고 65세 이상 도급 근로자에 대해서 실업급여 적용을 확대해가지고 125만 명의 혜택을 보게 하는 그런 법입니다. 특히 이 법은 경비, 청소 이쪽에 근무하시는 근로자들과 근로자가 사업주 변경에 관계없이 새로 고용되더라도 실업급여를 적용받도록 그렇게 개선된 내용입니다. 산업재해보상보험법은 근로자가 출퇴근 중에 발생한 사고를 이번에 처음으로 업무상 재해로 인정받게 하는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이런 법들이 빨리 통과되면 정말 안 되는 것입니까? 근로자들을 위해서, 기업들의 쉬운 고용을 위해서, 그래서 경제가 살아나고 일자리가 생기게 하고, 이런 법들이 왜 발목 잡히고 국회 통과가 안 돼야 하는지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이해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까? 이뿐만이 아닙니다. 지방도 골고루 미래 먹거리 산업을 전략적으로 준비하게 하고 새로운 산업을 일으켜서 글로벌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규제 프리존 특별법을 정부와 새누리당이 추진하고 있습니다. 전국의 16개 시도 공이 전부 다 두 가지 사업이 이미 선정되었습니다. 예컨대 호남의 얘기만 들겠습니다. 신에너지 산업, 고흥의 드론 산업, 전북의 탄소 산업을 육성해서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회에서 법이 통과되지 않아서 발이 묶여있는 상태입니다. 불합리한 규제 혁파를 해서 기업의 투자 활성화와 일자리를 많이 만들고자 규제 프리존 특별법을 제출했지만 국회가 이걸 허용을 안 하고 있다, 그 말입니다. 존경하는 야당 의원 여러분, 국가 안보와 이러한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 이 두 사안에 대해서만은 눈 찔끔 감고 조건 없이 오직 국가와 국민을 위해 도와주십시오. 협치 한번 합시다. 국민 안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원전사고, 열차사고, 지하철사고, 대형 화재사고, 세월호 사고, 방산사고, 그리고 집단 식중독과 가습기 살인 등 일어나지 말아야 될 대형 국민 안전사고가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비리와 은폐와 원칙 무시에서 비롯된 경우가 원인을 따져보면 많습니다. 우리 새누리당은 국민 안전사고의 근본 원인을 정확하게 파악해서 비리는 뿌리 끝까지 파헤쳐서 엄단을 하고 원칙과 정도를 무시한 것에 대해서는 제도적 장치를 엄격히 마련하겠습니다. 재발 방지를 위한 근본 대책을 마련하는 것이 국민의 엄중한 명령입니다. 국민의 생명과 재산과 직결되는 국민 안전사고는 재발 방지 대책 마련이 우선입니다. 국민의 생명과 직결되는 이런 문제까지 정치적, 정략적으로 이용하는 일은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올여름 폭염에 따른 높은 전기요금에 대해서는 새누리당이 앞장서 정부와 긴급 예산을 이미 편성해서 집행됩니다. 전기 누진세 개선에 대해서는 가정용, 산업용, 교육용을 포함한 전반에 걸쳐서 당정과 시민 전문가로 구성된 별도의 대책팀을 만들어서 이미 대책 마련에 착수했습니다. 이번에 힘겹게 통과된 추경에 대해서는 우리 새누리당은 경제 활성화와 기업 구조 조정과 일자리 만들기에 제대로 쓰여지는지 꼼꼼히 추적해서 챙기는 추경 예산 이력제를 한번 실시를 해서 감시 활동을 적극 전개하겠습니다. 지방자치 발전을 위해서 우리 정치권에서 오랫동안 얘기가 되어 왔었던 그리고 많은 국민들의 여망이기도 한 지방의원 정당 공천제 배제를 내부 의견을 조만간에 취합을 해서 적극적으로 추진해 나갈 것입니다. 새누리당은 올해 태풍에 대비한 쌀값 안정대책을 정부와 적극 논의하겠습니다. 또 적조, 녹조, 한해에 대해서도 한치의 소홀함이 없이 적극 대책을 마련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영호남 지역주의 벽은 무너지고 있습니다. 영남 출신 야당 대표와 호남 출신 여당 대표가 된 것이 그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호남에서 새누리당은 더불어민주당과 한 석 차이고 영남에서는 야당과 무소속이 합쳐서 15석이 나왔습니다. 바다가 갈라지는 것만이 기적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인종주의 벽을 넘어서 오바마를 대통령으로 만든 미국 국민만 위대한 것이 아닙니다. 지역주의를 넘은 것이 기적이고 국민 통합을 이룬 우리가 위대한 국민인 것입니다. 우리 국민은 건국과 자유민주주의 수호와 산업화와 민주화를 이뤄내고 지금은 선진화와 정상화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국민은 우리 자신이 이뤄낸 지난 70년의 이러한 자랑스러운 성취와 역사에 대해서 한없는 긍지와 자부심을 마음껏 가질 자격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제 우리 정치권이 변할 차례입니다. 우리 국회는 국민의 다양한 목소리를 통합시키고 끊임없이 변화를 주도하는 용광로가 되어야 합니다.
여당과 야당은 오직 국민을 위해서 일하는 파트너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새누리당부터 야당의 비판과 정책 대안을 경청하겠습니다. 국민 눈높이에서 새 출발하는 새로운 여당이 되겠습니다. 국민 먼저, 국민 퍼스트, 모든 판단 기준을 국민에게 두고 국민을 제일로 삼고 섬기겠습니다. 야당도 국가 안보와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만큼은 국정의 힘을 모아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서로 집권 경험이 있는 여야가 이제는 역지사지의 정치를 펼쳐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김대중 대통령 집권 시절 국정에 더 적극적으로 협조하지 못한 점 사과드립니다. 국민이 뽑은 노무현 대통령을 탄핵했던 것 역시 사과드립니다. 이명박 대통령 시절 미국소 먹으면 수천 명이 죽을 것이라고 온 나라를 공포의 도가니로 몰아넣어 국정을 마비시켰었지만 지금 미국소 먹고 입원한 환자 한 명도 없습니다. 박근혜 정부 들어와서 정부 조직법 개정 발목 잡기부터 지금 이 순간까지 사실상 대선 불복 형태의 국정 반대, 국가 원수에 대한 막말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이 땅에서 대선 불복의 나쁜 관행을 멈춥시다. 국민이 뽑은 대통령이 국가 안위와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로 법안과 예산을 국회에 호소할 때 우리 모두 국가와 국민을 위해 화끈하게 서로 협치하고 도와주는 관행을 만듭시다. 여러분에게 기회가 주어졌을 때 그때 야당이 해주기를 바라는 만큼만 진심으로 진정성 있게 도와주십시오. 새누리당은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국민과 대한민국 가치를 확실하게 지켜내겠습니다. 저 이정현 당대표가 앞장서서 지키겠습니다. 또 새누리당은 지금까지 국민 여러분께서 경험해보지 못한 가장, 가장 낮은 모습으로 국민을 섬기는 정치, 서번트 정치로 받들어 모시는 정치를 하겠다고 거듭 거듭 다짐드립니다. 국민 여러분, 새누리당은 어느 한 지역도 포기하지 않는 온 국토를 폭넓게 발전시키고 인재를 널리 구해 쓰는 명실상부한 전국정당, 온 국민을 아우르는 실질적인 집권 여당이 되겠습니다. 저는 호남 출신 당 대표로서가 아니라 보수 우파를 지향하는 새누리당의 당 대표로서 호남과 화해하고 싶습니다.
새누리당과 새누리당 전신, 지금의 새누리당 정부와 이전의 보수 정부가 본이든 본의가 아니든 호남을 차별하고 호남인의 자존심을 상하게 한 부분이 없지 않았다는 것을 저는 인정합니다. 저는 새누리당 당대표로서 이 점에 대해 참회하고 사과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새누리당이 새롭게 변하겠습니다. 세계적으로 골이 깊은 갈등 치유의 사례에서 봤듯이 화해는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잘못의 인정과 참회와 사과가 시정에서 비롯된다고 봅니다. 지난 세월 호남 차별에 대해 호남 사람들은 많이 아파했습니다. 과거 한민당은 호남 지주들이 주축이 된 정당이었습니다. 호남은 진보도 과격도 급진도 아닙니다. 특정 정당 전유물도 아닙니다. 호남은 호남입니다. 호남이 당장 유력한 대선 주자가 없다고 해서 호남이 변방 정치에 머물러 있을 이유가 없습니다. 호남도 주류정치의 일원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방법을 도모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이 또 한 번의 재도약을 위해서 호남과 새누리당이 얼마든지 연대정치, 연합정치를 펼칠 수 있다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모든 가능성은 열려있고 노력 또한 계속해 나갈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용서해 주신다면 마지막으로 개인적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호남 출신으로서는 사상 처음으로 보수정당 새누리당 당대표가 되었습니다. 1985년 국회의원 비서를 시작으로 17단계를 밟아 이 자리에 왔습니다. 저에게는 대한민국의 기회의 땅입니다. 저에게는 대한민국의 평등의 땅입니다. 저에게는 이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평화의 땅입니다. 이 땅에 많은 힘든 삶을 살아가는 서민들과 주저앉고 싶을 정도로 절망에 빠진 사람들, 그리고 이 땅의 청년들과 미래 세대들에게 저처럼 무수제도, 비엘리트도, 비주류도 아무도 끌어준 사람이 없는 혈혈 단신도 집권 여당 당 대표가 될 수 있고 주류도 될 수 있음을 꼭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좌절하고 힘없는 이 땅의 많은 서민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고 싶었습니다. 헬조선이다, 삼포세대라는 자학적이고 비관적인 말 대신 호프 조선, 희망 대한민국을 우리 젊은이들이 말하게 하고 싶었습니다. 코리안 드림을 물려주고 싶었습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우리는 할 수 있다! 감사합니다.
자.